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영원히 죽었던 저희들을 그리스도 예수의 구속의 은총으로 말미암아 구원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 기업을 물려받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영원한 생명을 공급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불러주셨고 또 그 은혜 안에서 하루하루를 살아가게 하시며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서 영생의 여정을 걸어갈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으니 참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우리에게는 이러한 놀라운 은총을 받을 만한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무한하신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셔서 이렇게 매일매일 주님 안에서 은총을 누리며 평안함을 누리며 보호 가운데 살아갈 수 있음을 감사합니다. 이 아침 주님 앞에 예배하면서 우리의 입술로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은 바로 이 은혜에 대한 감사요, 또 주님을 향한 찬송이오니 주님 영광 받아주시옵고 오늘 하루도 허락하신 삶 주님의 인도하심 따라 살아갈 때에 여러 가지 염려, 걱정 속에 늘 매일 수밖에 없는 육체의 한계 속에 있으나 늘 주의 은혜 가운데서 승리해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좌로나 우로나 치우침이 없게 하시고 또 뒤로 물러나 침륜에 빠지지도 않게 하시고 이 세대의 유혹과 죄악의 흐름에 떠밀려 내려가지도 아니하고 구원에 닫히신 우리 주님께 붙들려서 늘 승리해가는 주의 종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엎드려 예배하면서 간구하는 우리의 모든 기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언제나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에 넘치도록 하실 하나님, 오늘도 사랑하는 종들에게 하늘의 풍성한 은혜로 충만하여 주시어서 오늘도 기쁘고 복된 날 되게 하시고 이 한 해를 마무리하는 12월을 살아가면서 그동안 우리가 순종치 못하고 지키지 못했던 것들 잘 마무리해서 유종의 미를 거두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며, 또 대림절을 지나면서 다시 오실 주님을 기대하며 소망 중에 기뻐하는 주의 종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생명의 말씀 오늘도 붙들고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디모데후서 1장입니다. 디모데후서 1장 8절부터 18절까지. 1장 8절부터 교독합니다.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이제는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그는 사망을 폐하시고 복음으로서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신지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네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원하건대 주께서 오네시보로의 집에 긍휼을 베푸시옵소서. 그가 나를 자주 격려해 주고 내가 사슬에 매인 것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함께 읽습니다. 원하건대 주께서 그로 하여금 그날에 주의 긍휼을 입게 하여 주옵소서. 또 그가 에베소에서 많이 봉사한 것을 네가 잘 아느니라. 아멘. 예, 오늘 하루도 복된 날, 추운 날씨지만 복된 날 평안한 가운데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방금 찬송을 불렀습니다마는 우리가 구원받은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것이 내가 주님을 알기 전에 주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다. 여러분, 이 사실이 아무리 생각해봐도 참 놀라운 것 아닙니까? 이해할 수 없는 거고, 내가 주님을 알기 전부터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셨다. 이 찬송은 제가 어렸을 때부터 교회 다녔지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것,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다는 사실을 제가 자각하는 그 순간에 얼마나 많이 불렀던 찬송인지 몰라요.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그 찬송. 하나님께서 나를 그토록 사랑하셨다고 하는 사실 앞에 깨닫는 순간에 얼마나 눈물을 흘리며 감사하면서 부른 찬송인지 몰라요. 사실 이 은혜라고 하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다고 하는 이 사실이 우리에게서 어떤 그럴 만한 자격이 있거나 그럴 만한 모습이 있어서 그런 것 아닌 것, 우리 모두는 잘 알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사랑 아니고서는, 하나님의 은혜 아니고서는 이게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언제나 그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격이 늘 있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먼저 사랑하셨다라고 하는 그 사실. 처음에는 그도 그걸 몰랐지요. 예수 그리스도를 박해할 때는 그걸 인정할 수가 없었던 사람입니다. 내가 의로운 사람이고, 내가 율법에 있어서 의로운 사람이고, 그의 가족이나 가문이나 모든 면에 있어서 또 율법의 열심으로 말이죠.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는 사람. 그런데 어느 날 부활하신 주님이 그에게 찾아오셨을 때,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그 순간 그는 깨달았습니다. 아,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나.
사실 그 주님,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던 그 순간은 그가 박해하러 가던 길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그런 그를 찾아오셔서 만나주셨다고 하는 이 사실. 그 사랑이 얼마나 큰지 로마서의 8장에는 그렇게 고백을 했어요. 그 하나님의 사랑에서 무엇도 끊을 수가 없다. 죽음이나 생명이나 사망이나 어떤 것도 그 하나님의 사랑에서 절대로 끊을 수 없다. 그게 하나님의 그가 경험했던 사랑이에요. 사실 우리가 믿는 것이 우리의 힘으로 믿는 것이라고 하면 여러분 그걸 끊어낼 수가 없겠습니까? 아니, 우리 자신이 얼마나 연약한데요. 굳건히 믿는 것 같아도 그 믿음이 흔들릴 때가 얼마나 많아요. 우리에게서 난 것이라고 하면은 그게 얼마나 연약하고 그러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오늘 이 디모데 후서에서 바울 사도가 디모데에게 이 서신을 보내면서 감옥 안에서 두 번째 로마의 감옥에 지금 갇혀 있는 상황인데, 그리고 결국 거기서 이제 그 순교 주님의 부르심을 받게 되는데, 죽음을 앞둔 그 상황에서 바울 사도가 디모데에게 이 서신을 보내면서 그는 그렇게 고백을 해요. 9절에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여러분 구원에는 분명 하나님의 뜻이 있는 겁니다. 우리를 왜 구원하셨을까? 우리를 왜 구원하셨을까? 영원한 멸망 가운데서 우리를 왜 건지셨을까? 구원의 은혜는요, 분명 사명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은혜로 구원받았다고 하면 그 은혜를 자각하는 순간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어요. 주님, 이제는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그 은혜를 깨닫는 순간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제는 내가 어떻게 살까요? 많은 분들이 그런 고백을 하죠. 무슨 중병에 걸렸거나 큰 어려운 문제를 만났거나 자기 힘으로 극복할 수 없는 어려운 문제를 만났을 때 이렇게 고백을 해요. 하나님, 나 살려주면 이제 하나님 뜻대로 살겠습니다. 그렇게 서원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하나님, 나 이 병 고쳐주시면 나 이제는 주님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예. 그렇게 서원한 사람들이 많아요.
그리고 그 서원원대로 사는 사람들도 많이 있지만 또 그렇지 않은 분들도 뭐 간혹 있을 수 있는데, 이게 분명 하나님의 부르심이라고 하는 그 은혜라고 하는 것을 분명 깨닫게 된다면 이제 그의 이후의 삶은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사는 거죠. 주님께서 나를 왜 구원하셨을까? 주님께서 왜 나를 이렇게 부르셨을까? 그 부르심에는 분명 하나님의 뜻이 있는 거거든요. 물론 영원한 구원, 하나님 나라 가는 것 당연한 것이지만은, 예? 그것만을 위해서 부르신 게 아니거든요. 그렇다면 구원받은 순간, 야, 너 더 이상 이 세상에 골치 아픈 데 세상에 살지 말고 빨리 하늘나라로 오거라 하고 하나님 나라로 부르시지 않겠어요? 근데 그건 당연한 하나님 나라 가는 것이지만은 하나님이 구원하신 그 순간부터 우리에게 맡긴 사명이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분명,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한 소명으로 부르셨다. 그게 지금 감옥에 있으면서도 역시 얘기하는 거예요. 죽음을 앞둔 사도가 말이죠. 우리를 그렇게 거룩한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자기의 뜻과 하나님의 뜻이죠. 영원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로 하심이다. 은혜로 하심이다. 이게 철저하게 그에게는 있어요. 아니, 우리에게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은 것이다. 그리고 그 은혜는 10절에 이제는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이제 나타난 게 아니에요. 여기 나타났으니 그랬으니까 과거형이잖아요. 이미 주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때 나타나 이루어진 겁니다. 그런데 그것이 그때만이 아니라 지금까지도, 그때부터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복음의 영원성입니다. 지금도 여전히, 지금도 영원. 그의 사망을 폐하시고 복음으로서 생명과 썩지 아니함을 드러내신지라. 이것이 1장 1절의 생명의 약속대로와 연결되는 생명. 이를 위해서 그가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입었다. 그 은혜로 말미암아. 그렇죠? 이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르심에 대한 그 은혜에 대한 분명한 의식이, 또 언제나 사명의식이 항상 우리 속에 가득해야 됩니다. 사실 제가 이 목회의 길을 들어서기 전에, 그리고 또 안수 받기 전에 참 고민을 많이 했어요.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게 분명한가?
내가 그냥 어느 날 갑자기 은혜에 대한 은혜 받고 나서 뜨거워서 기분에, 한순간의 기분에 휩싸여서 내가 이 길 걸어가겠습니다라고 그렇게 한 것인가? 아니면 정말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게 분명한가? 이 길을 걸어가면서 참 많이 고민했습니다. 안수 받을 때도 고민했어요. 내가 과연 안수를 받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아니라고 하면, 하나님의 부르신 것이 아니라고 하면 그저 내 열심으로 이 길 가겠다라는 것으로 이 길을 걸어간 것이라고 하면, 여러분 우리가 잘 알잖아요. 내가 그런 열심이 있다고 그런 마음으로 간다고 하더라도 어려운 일 생기거나 이런저런 어려운 일 생길 때 우리가 끝까지 갈 자신이 있습니까? 우리는 너무 잘하는 거거든요. 내 힘으로 갈까? 지금이야 갈 수 있을 것 같지만 하나님의 부르심이 정말 맞나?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걸 확인하고서야 내가 안수를 받겠다. 그렇지 않고 내가 그냥 하는 것이라면 이게 어떻게 내가 갈지 그것도 자신도 없는 거고, 그리고 그 길 만약에 억지로 간다고 하면 가는 자신인 나도 고생스럽고, 예? 하나님도 얼마나 또 이 표현이 맞지는 적절하지는 않겠습니다만은 하나님도 얼마나 또 힘드시겠어요. 그 억지로 끌고 가려면. 그리고 목회할 때 그 교인들은 또 교회와 교인들은 또 얼마나 불행하겠어요. 목사가 행복하지도 않은 그 길 억지로 간다고 하면, 예? 얼마나 불행하겠어요. 가족도 불행할 거고 나 자신도 그럴 거고. 그러니 이게 분명한 하나님의 부르심인지에 대한 확인이 필요했던 거예요. 그래서 고민하고, 왜냐하면 안수 받으면 그 다음에는 뒤돌아보지 말고 가자. 이것은 돌아올 수 없는 다리를 건너는 것과 같다. 그래서 우리 노회 안에 목사 안수를 받기 전에 면접을 하는데, 그때 제가 안수 후보자들에게 꼭 그 얘기를 꼭 합니다.
혹시 이것이 그저 나중에라도 힘들고 어려우면 내가 못하겠다 그럴 마음이 들 것 같으면 지금 안수 받지 마라. 목사 안수 받고 나서 나는 그래도 목사다 그러려면 끝까지 이 길 가겠다고 하는 분명한 부르심에 대한 확인이 필요하고, 물론 그 각오는 뭐 다 했겠지만은 확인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야 그 길 힘들어도 감사하면서 가고 끊임없이 찬송하면서 갈 수 있는 거지. 이게 꼭 사명에서만 그러겠습니까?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께는 분명한 사명, 우리에게 원하시는 뜻이 있다고요. 하나님의 뜻, 왜 부르셨을까? 우리가 기도할 때 교인들은 그런 기도하시더라고요. 하늘의 별과 같이 수많은 사람들 중에, 바다의 모래같이 수많은 사람들 중에 나를 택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아, 얼마나 감사한 일. 그러면 그것으로 끝나느냐 말이에요. 분명한 하나님의 뜻이 있지 않겠어요? 그게 부르심이거든요. 부르심. 그러니까 지금 바울 사도는 감옥에 있으면서도 그것에 대해서 흔들림이 없는 거죠. 그래서 12절에 이로 말미암아 내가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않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그가 고백하는 것이 있는데, 그렇게 부끄러워하지 않고 뒤돌아보지 않고 이 길을 갈 수 있는 것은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예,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우리가 분명히 아는 겁니다. 우리에게는 후회함이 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부르심은 결코 후회함이 없느니라 말씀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의 부르심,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분명히 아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 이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믿음이 없을 때 얼마나 흔들립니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나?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의심하기도 하고, 또 이런저런 어려운 일 생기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나? 마귀가 와서 야야야, 하나님이 너 사랑하면은 왜 이런 일 생기겠니? 하나님이 너 사랑하시면 왜 이런 어려운 일이 생기겠니? 야, 하나님 너 사랑하는 거 아니야. 그럴 때 흔들리고, 아담이 그 유혹에 넘어간 거 보세요. 그게 아담이 아니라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여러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한 부분, 신앙생활 하면 할수록 처음에는 내 열심으로 한 것 같은데요, 하면 할수록 분명해지는 게 있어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지금까지 걸어오는 동안 하나님이 어떻게 행하셨는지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다 보니까 하나님을 점점 전적으로 절대적으로 신뢰하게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주셨을 때는 그 틀림없는 거예요. 아, 그래, 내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어도 하나님이 주셨으면 그건 틀림없는 거다. 순종하자. 순종하자. 그러고 나면 하나님께서 왜 그 일을 맡기셨는지 순종한 뒤에 아하, 바로 이런 은혜를 하나님이 주시려고, 이런 은총을 주시려고, 이런 복을 주시려고. 그걸 순종하고 난 뒤에 알아요. 가나의 혼인잔치의 그 종들처럼 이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이게 무슨 말인가? 그런데 그대로 했더니 포도주로 변한 것, 다른 사람 아무도 몰라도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예, 그가 아는 거예요. 순종해 봤으니까 아는 거예요. 말씀 따라 살아가 봤으니까 아는 거예요. 아하, 이거구나. 아하, 이거구나. 이게 하나님의 부르심의 은혜다. 뿐만 아니라 내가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지를 확신하노라. 예. 시작하신 하나님이 끝까지 이루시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소망 아닙니까? 빌립보서에서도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데 시작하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의 날에 이루실 줄을 내가 확신하노라. 예, 시작하신 하나님이 끝까지 계세요. 그러니까 나는 불안한데 그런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고 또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니까 여기에서 우리의 믿음의 담력이 생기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신앙생활 하는 것이 그저 내가 하나님을 믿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 믿고 하나님 따르고 하나님 섬기고 이렇게 살아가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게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그저 간단하게 우리가 하나님을 믿습니다 이렇게 표현할지 모르지만 거기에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엄청난 보화가, 예?
그 바울 사도는 그렇게 고백했잖아요. 이 질그릇 안에 하나님께서 보화를 담아두셨다. 이 보화 말이죠. 이게 막 그거 생각할 때마다 막 가슴이 터져나갈 듯이 얼마나 감격스럽습니까? 감사하고. 그러니까 그 감사하면서 그 감사로 살아가는 하루하루가. 그래서 바울 사도가 여기 13절 14절에 디모데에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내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바른 말을 건전한 이 복음을 말하는 거죠. 부끄러워하지 말라고 한 그 복음. 또 14절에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네, 지키라. 근데 이 행복하고 복된 길에 15절 이하에 보면 중간에 이 길에서 떠난 사람이 있는데 안타까운 사람. 여러 사람이 있지만 15절에는 부겔로와 허모게네를 얘기했어요. 그러나 동시에 끝까지 이 길을 걸어가면서 자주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을 때도 찾아보고 같이 일하고 그랬던 한 사람을 또 소개했는데 오네시보로 이야기를 하면서 18절에 주께서 그로 하여금 그날에 주의 긍휼을 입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하면서 그가 에베소에서 많이 봉사한 것을 너도 잘 알고 있지 않냐라고 얘기를 해요. 참 귀한 사람이지요. 귀한 사람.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인 생명책에, 성경책에 그 이름이 그렇게 귀하게 기록됐다고 하는 게 얼마나 감당할 수 없는 벅찬 은혜입니까? 요한계시록에는 심판의 책이 있고 생명책에 있는데 그 생명책에 기록된다고 하는 것. 여러분, 우리가 그 하나님 나라 생명책에 그렇게 기록할 이름, 그런 대상자들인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이 소망 가지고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구원받은 이후에 하루하루의 삶은 은혜의 연속이고요, 감격의 연속이고요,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부름받은 사람으로서의 감격이죠. 그러니까 그 하나님 부르셨다. 그럴 때 그 이후에는 바울 사도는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예요. 하나님의 은혜. 저 또한 그렇고 우리 모두가 그렇죠. 하나님의 은혜. 그러니까 오늘도 그냥 이어지는 날 가운데 하루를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날이죠. 임마누엘. 오늘도 이 감격, 바울 사도는 감옥에 있으면서도 이 감격으로 가득해요.
그래서 그걸 부끄러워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디모데에게도 얘기합니다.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고 얘기하면서 말이죠. 여러분, 의미 없는 고난이 아닙니다. 은혜에 대한 감사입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 이런 감격 속에 기쁨과 즐거움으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그런 감격이 오늘 하루도 충만하시고, 또 혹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아, 하나님께서 이 또한 이길 수 있는 은혜 주실 줄 믿고, 또 거기에는 분명한 하나님의 뜻이 있는 줄로 믿고 오늘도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은혜 속의 하루를 시작합니다. 또 오늘도 은혜 속의 하루를 살아가게 됩니다. 또 이 발걸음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향한 영생의 여정인 것을 우리가 믿습니다. 부르신 이가 하나님이시니 오늘 우리를 부르신 은혜 안에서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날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